높이 평가되어야 합니다. 무엇에 의해서가 아니라 blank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 지금도 또 not A but B를 쓰고 있습니다. 그치? 음. Not A but B를 쓰고 있어요. 자, 무엇에 대해서가 아니라 무엇에 대해서. 그치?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꾸며주죠. 뭐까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봐. 사람들의 평판도 높이 평가되어야 해. 실수로부터의 그들의 blank 때문이 아니고 그들이 소유한 미덕의 양에 의해서, 양 때문에, 미덕 때문에. 얘에다가 D라고 쓰세요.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C가 들어가야겠지. A 대 B는 C 대 D 관계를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지? 음. 자, 그러면 뭐가 가면 됩니까? 자, 봐봐. defect하고 fault하고 무슨 관계야? 그렇지. Paraphrasing이죠. 그래, A 대 B는 C 대 D인 관계가 아니더라도 얘하고 얘하고 paraphrasing을 하고 있으니까 얘가 그대로 피로 되는 거죠. 그치? C 하니까 changing signal 같다. C. 그치? 어, C. 음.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높은 가치를 받으려면 결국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실수가 없는 게 아니고 위대함으로 평가받아야 된다. 그런 말이죠. 됐지? 음. 이해 안 가? 지금 이렇게 쓰고 있어. Blank고, 그치? 얘하고 반대되는 게 뭡니까? Defect잖아. 그치? Defect가 없는 거잖아. 뭐 반대말은 아니고, 그치? 그리고 나서 저기는 뭘 했을까? Fault가 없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답은 fault가 없는 상태. 사람이 과실이 없는 상태죠. 그치? 음. Defect가 없는 상태, 실수가 없는 상태, 없는 상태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과실이 없는 상태. 답은 몇 번? A번이죠. 그치? Exemption. 그치? 음. 뭡니까? 의무 등이 면제되는 거예요. 그치? Exemption. 면제 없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아주 좋은 문제였습니다. 뭐, 어, 패턴은 필. 됐죠? 음. 자, 십 번. 십 번 별표하세요. 이 십 번은 왜 별표를 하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독해에서 이런 테마의 문제가 잘 나옵니다. 뭐, 논리에서, 어, 이런 테마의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꼭 숙지하시고, 그러니까 우리의 현대의 과학기술의 발달이 있기 전까지는 뭐가 있는 거야? 과거가 있는 거고, 현재 없이는 미래도 없죠. 그러니까 이런 테마가 문제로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음. 자, 뭐 일단은 not A but B를 쓰고 있습니다. 빨간 펜 들어가 볼까? Not A but B. 그지? 그러면 자, 봐봐. Not A but B면 A하고 B는 대조인 거는 뭐 다 알고 있고요. 그지? 음. 그럼 A하고 B가 대조를 이루고 있나? 대조를? 그치. 여기. 오래된 빌딩을 부순다 하고, 그치. 요까지 밑줄을 그어보세요. 어떤 관계입니까? 반대 관계죠? 음. 그러니까 문맥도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B를 강조하죠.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이 keeping이면 뭐가 와야 돼? B의 내용이 와야겠지. 그런데 그 다음에 아이씨나 이씨가 있으면, changing signal이 있으면 A가 강조가 되겠죠. 여기 보면 또 또 not이 있어. 그러면 이 뒷문장은 앞문장을 지지를 해주는데 지금 또 뒷문장에서 앞문장을 물고 나오는데 not이 있지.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가 강조가 되는 거예요? A가 강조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blank는 A가 와야 되는 거죠. 음. 됐습니까? 음. 자, 미리 뭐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 읽어보자. 발전하는 과학에서의 변화는 오래된 건물의 붕괴에 비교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rather 오히려 동물학적 형태의 점진적 진화와 비교되어집니다. 이 얘기가 뭡니까? 동물학적 형태의 점진적 진화와 비교된대요. 뭐가? 발전하는 과학의 변화는, 다시 말하면은 건물 무너뜨릴 때 한 방에 무너뜨리잖아. 그지? 오래된 건물 붕괴되는 거 보면. 그러니까 한 방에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동물학적 형태가 왜 나왔어? 동물이 진화하듯 아주 서서히 과학의 발전, 발전하는 과학이 변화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는 that 이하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돼. That 이하가 뭔데? 버려진 이론들이 blank하다라고 믿으면 안 됩니다. 자, 뭐 일단은 지금 뭐가 강조돼야 된다 그랬어? A가 강조가 돼야 되는 겁니다. 얘가 A고 얘가 B면, 그지? 어, 다시 A가 와야 되는 상황이거든? 그지? 자, 그러면은 때려 부수는 거. 그치? A가, A가 뭐야? Tearing down of old buildings잖아. 그치? 그러니까 때려 부수는 거. 그러면 왜 때려 부숴? 필요 없으니까. 필요, 필요 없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때려 부수겠죠. 그런데 필요 없는 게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죠. 다 필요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과거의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치? 그 위에 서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과거의 그 무엇, 과거의 그 성공, 업적 위에 오늘날의 성공이 선다는 그런 내용의 글이 논리 완성 문제에 굉장히 많다는 얘기야. 이해가지? 자, 그러면 답은 몇 번입니까? 그렇지. 전적으로 쓸모없거나 헛된 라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음. In vain이나 뭐 in vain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가 부사구가 돼서 vain이나 얘네들은 완전히 실패할 때 쓰는 겁니다. 음. 그래서 패턴은 뭘로 보는 게 제일 좋을까? 뭐 씨투로 보는 게 제일 좋겠죠. 음. 씨투. 어, changing signal 두 개, not A but B 자체가 하나의 changing signal, 그리고 여기 not이 있으니까 씨투. 음. 됐지? 음. 자, 십일 번. 어. 음. 자, that은 동격의 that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disaster, 재난으로부터 끌어오는 교훈, 즉 재난에서 얻게 되는 교훈은 때로는 어떠한 물질적 이득보다 인간에게 더 유용합니다. 재앙이 더 유용하대요. 그치? 음? 어떤 물질적인 gain 하면은 이득이죠. 획득된 거니까. 그래서 재난에서 얻게 되는 교훈은 때로는 어떠한 물질적 이득보다 인간에게 더 유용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만약 그리고 만약 전쟁이, 이때 전쟁이 뭘 얘기하는 걸까요? 재앙을 얘기하겠죠. 음. 음. 전쟁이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 만약 전쟁이 우리에게 평화가 blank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더라면. 자, 다음에 음, 까지. 음? 아니지.
여기까지지. 만약 <clears throat> 자, 만약 전쟁이 우리에게 평화가 blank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더라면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헛되이 죽지 않았을 텐데. 그치? 그러면 헛되이 죽은 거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 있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이 반대니까 뭘 가르쳐 주었더라면 평화가 헛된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재난의 사례로 전쟁이 온 거예요. 그지? 자, 지금 가정법 과거를 쓰고 있어. 가정법 과거를 쓰고 있습니다. 그지? 가정법 과거는 과거 사실이 반대니까 뭘 가르쳐 주었더라면 평화가 헛된 게 아니야. 그치? 뭘 가르쳐 주었더라면 재난이 가치 있다면서. 그치? 음. 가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더라면. 그치? 음. 됐습니까? 음. 됐죠? 어. 그래서 우리에게 전쟁이 우리에게 평화가 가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더라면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헛되이 죽지 않았을 텐데. 그치? 음. 네, 네, 됐죠? 그런데 이걸 안 가르쳐줘서 헛되이 죽은 거죠. 평화가, 어, 그러니까 평화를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헛되이 죽은 거예요. 음. 평화가 가치 있다는 것을. 음. 자, 십이 번. 어, 패턴은 뭐 뭡니까? 이씨가 하나 있고 P가 하나 있죠. 그치? 음. 왜 이씨야? not이 있죠. Not. 그러면 헛되이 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가치 있다면서. 그치? 이렇게 오는 거죠. 됐습니까? 음. 자, 십이 번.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음. 자, 음, 어, 아마도 한 가지 이유인데, 어, why 이하 보면 get one's mind off가 있죠. 사람이 마인드를 여기 음, 사람의 마인드를 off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이야? 잊어버리는 겁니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off한다는 거. 자, 잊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봐봐. 그 사람의 일과 그 걱정거리를 잊어버리는 것은 그러한 좋은 방식이 되는 하나의 이유는 됐죠? 음. 뭡니까? 뭐, 공을 잘 치려면 거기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딴 게 기억이 안 나겠죠. 그래서 골프 그 자체는 너무나 많은 집중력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됐지? 음. 자, 모든 골, 골프의 한타 한타는 도전입니다. 그치? 모든 골프의 샷이니까 어, 한타 한타는 도전입니다. 그리고 그 플레이어들은 keep one's mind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죠. 그 게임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자, 그는 뭘 할 수 없어? cannot, not이 있네요. 음, 빨간색 들어가면 그러면 뭐 어, 여기서부터 한 번에 두 가지 것을 생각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죠. 그치? 그럼 여기서 반대말 들어가면 되잖아. not이 있으니까. 얘랑 이렇게. 그리고 그러니까 두 가지 것을 한 번에 생각 못하지.